다음 21번 보겠습니다. CNC 선반에서 사용하는 워드, 프로그래밍 워드에 대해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G50은 좌표계 설정, 최고속도 유지, 최고속도 설정하는 워드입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다음 T0305에서 05는 공구번호가 아니고 공구 보정번호입니다. 공구를 보관되어 있는 보정번호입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3번 G03은 원호 보관으로서 진행 방향 반시계 방향이다. 맞죠? 시계 방향의 원호 가공은 G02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G04 P200은 dwell time 맞는데 2초가 아니고 0.2초가 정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23번도 보겠습니다. 바이트 날끝 반지름이 1.2 바이트를 이송을 0.05mm per revolution으로 했을 때 이론상 최대 높이 거칠기는 몇 마이크로미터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높이 거칠기를 구하는 공식이 있죠. H는 8R분의 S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R은 날끝 반지름 1.2를 이야기하고요. S는 이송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공식에 대입해보면 8 곱하기 1.2분의 0.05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보면 0.00026 얼마 얼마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단위는 현재 밀리미터 단위죠. 근데 보기에서는 마이크로미터 단위를 물어봤습니다. 1mm는 1000 마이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값에 1000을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0.00026에다가 1000을 곱해주면 0.26 마이크로미터가 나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오타가 났네요. 0.26. 해설에도 보면 12간이고 1.2겠죠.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26번 보겠습니다. 구멍 치수가 50 이렇게 되고요. 축 치수가 이렇게 됩니다. 내 최대 틈새, 틈이 가장 많을 때는 생각해보면 구멍이 가장 클 때하고요. 축이 가장 작아질 때가 틈이 가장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 틈새를 계산해 보는데 일단 구멍의 최대값, 그러면 구멍 치수의 기준 치수 더하기 위치수 허용 치수, 그래서 50.025가 되겠죠. 빼기 축의 최소 치수 50에서 이 값을 뺀 값, 그러면 49.975가 되겠죠. 네, 이 차이가 0.05이므로 최대 틈새는 0.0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30번 보겠습니다. 치수 기입에 맞지 않는 것은 1번 가공에 필요한 요구사항을 치수와 같이 기입할 수 있죠. 다음 2번 주투상도에 집중해서 치수를 기입해 줍니다. 맞죠? 다음 3번 사용자가 계산하도록 기입한다? 아니죠. 계산하지 않고 바로 볼 수 있게 기입해 주죠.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3번 보겠습니다. 치수 공차 기입 방법 중에 잘못 기입한 것을 찾으라고 했는데요. 일반 치수 공차는 이렇게 4번과 같이 작은 치수를 위에다 쓰지 않습니다. 작은 치수를 아래다 쓰고 큰 치수를 위에다 씁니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7번 보겠습니다. 자세공차, 기하공차의 종류 자주 나오죠. 그래서 자세공차는 평행도, 직각도, 경사도, 위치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에 해당이 안 되는 공차는 대칭도 공차가 있겠죠. 대칭도 공차는 위치 공차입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8번 보겠습니다. 도면을 철하지 않을 경우에 A2 용지의 윤곽선은 어떻게 하냐? 철하지 않을 때는 윤곽선을 10mm로 지정을 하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면을 테두리를 철하지 않을 때는 A2까지는 10mm로 모두 맞춰주는 것이죠. 철할 때는 25mm로 모두 맞춰주고요. 그래서 A2 용지까지 철하지 않을 때, 철할 때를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39번 보겠습니다. 표면 거칠기 기호에서 C가 의미하는 거죠. 줄무늬를 표시하는 방법이죠. 그 중에서 C 기호는 동심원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줄무늬를 계속 남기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